<clears throat> 예, 오늘 이 시간에도 사랑의 달 3월을 맞아서 사랑에 대한 주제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말씀인데요. 요한계시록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성경 제일 마지막에 있다는 것 잘 압니다. 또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어요. 자, 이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이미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주님은 사도 요한에게 세 가지를 기록하라고 얘기하죠. 내가 본 것을 기록해라. 이건 뭐예요? 과거의 일이에요. 본 것. 앞으로 볼 것 그러면 미래지만 본 것을 기록하라. 그래서 과거예요. 그 다음엔 이제 있는 일, 지금 있는 일을 기록하라. 이건 현재예요. 그 다음엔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했으니 이건 미래에 될 일이에요. 그래서 요한에게 넌 과거에 있는 내가 보여준 것, 지금 현재에 있는 일, 현재 또 이제 앞으로 미래에 되어질 이걸 이제 기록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2장, 3장은 지금 있는 일, 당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의 현재에 관한 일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현재 일이지만 우리가 볼 때는 2000년 전의 일이죠. 과거의 일이에요. 자, 오늘 이 시간엔 오늘 주님께서 그 당시에 현재에 관한 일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2000년 전에 하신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를 향하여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근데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 보여주신 걸 기록한 내용이에요. 자, 근데 오늘 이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주셨던 말씀인데 이 에베소 교회, 그 일곱 교회 중에 특별히 에베소 교회는 이 사도 요한이 거기서 목회를 했었던 교회예요. 또한 사도 바울이 3년 동안이나 밤낮으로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집중적으로 가르쳐서 그들을 아주 하나님 말씀에 굳건히 세워주었던 교회, 또한 크게 성장한 교회였습니다. 열심히 있는 교회였어요. 이런 교회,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주님께서 오늘 하시는 말씀, 우리 사랑의 달에 우리 말씀을 듣고 이 에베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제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으로 오늘 이 사랑에 대한 말씀, 왜 또 사랑을 말씀하셨는지, 왜 또 사랑을 회복해야 될 것인지 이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랑을 소유하고 회복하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인하여 오늘 승리하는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의 말씀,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라고 얘기하죠. 주님은 오늘 사도 요한에게 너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해 하고 편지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편지하라고 하는 그 주님은 어떤 분이냐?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있어요. 또한 그분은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시고 다니시는 분이라고 오늘 사도 요한이 소개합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일곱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를 얘기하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고 했으니 소아시아에서 오늘 있었던 당시에 실제로 있었던 에베소 교회로부터 시작하여 라오디게 교회까지 일곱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에게 너 편지 보내라는 거예요. 근데 사도 요한은 지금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어요. 황제 숭배를 하지 않는다는 것, 예수를 주로 믿는다는 것, 믿음을 지켜 살아간다는 것 때문에 그는 오늘 죄수의 몸이 돼서 밧모섬으로 쫓겨났습니다. 밧모섬은 아주 바다에 멀리 떨어진 섬으로 그곳에 가는 사람들은 이건 완전히 이제 죽으러 가는 거예요. 거의 사형수들을 그곳으로 보내게 되는데, 뭐 사형을 시키지 않아도 워낙 열악하기 때문에 굶어 죽기도 하고 매맞아 죽기도 하고 병들어 죽기도 하고 살아날 재간이 없는 곳이에요. 자, 오늘 그곳으로 보내져서 있는 에베소 교회의 감독도 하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가르쳤던 초대교회의 가장 마지막까지 생존했던 오늘 이 사도 요한에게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하라는 거예요. 자, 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라고 할 때 사도 요한은, 아니 하나님, 제가 지금 형편이 어떤 줄 아시고 편지를 쓰라고 그럽니까? 저는 언제 죽을지도 몰라요. 이 엄청나게 열악한 환경, 또 멀리 떨어진 밧모섬에 지금 유배되어 있는데 어떻게 편지를 써서 보내라고 그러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지 모르나 오늘도 주님은 오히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를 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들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님, 나에게 어떻게 그런 걸 하라고 말하느냐고 이렇게 반문할지도 몰라요. 주님, 내 형편을 알고 얘기는 하는 거냐고 말할지도 몰라요. 근데 주님은 편지하라고 말합니다. 왜? 이 편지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기 어려운 환경이었어도 편지를 빨리 보내도록 오늘 독촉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사도 요한이 순종하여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 알려주신 것, 하나님이 격려하는 것, 책망하는 내용들을 다 적어서 오늘 보냈으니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거예요. 만약에 사도 요한이 순종하지 않았다면 이 내용이 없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순종하니까 그 내용을 하나님 성경에 그대로 남겨놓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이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형편으로 보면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이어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편지를 쓰라면 쓰고 문자를 보내라면 보내고 심방을 하라면 가고 또한 가서 복음을 전하라면 전하고 기도하라면 하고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우리들이 할 일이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 우리는 하기만 하면 돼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건 우리가 걱정할 일이 아니에요. 편지를 보내라 하면 편지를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편지를 보내서 어떻게 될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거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건 주님이 그 다음에 하실 일이에요. 너 편지 보내고 가서 뭐 하라 하면 해야 되지만 편지 보내는 일만 네가 하라 말씀했기 때문에 그냥 그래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제가 오사카 다녀온 거 우리 성도들이 다 알고 기도해 주셨어요. 주님이 이제 가게 하신 대로 가는 거예요. 제가 그 강의를 준비했더니 그거 강의하지 말고 딴 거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꾸라고 하니까 또 바꿨어요. 근데 가보니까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이렇게 바꾸도록 하는 거예요. 가서 그 강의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아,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강의를 바꾸도록 만들었구나. 이제 이걸 내가 알았죠. 시간 시간마다 강의를 하니까 은혜를 받고 그냥 단순히 지적인 것만 받는 게 아니라 그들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와서 일본에 와서 공부하고 아르바이트하고 또한 그러면서 또 공부도 와서 하고 이러는 아주 몹시 어려운 사람들, 우리 학생들, 그 학생들에게 말씀하니까 그들의 마음에 있는 많은 상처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강의를 통해 드러나는 거예요. 그게 드러나고 또 기도하니까 또 그 시간에 하나님 그걸 만져서 치료하시는 거예요. 쉬는 시간에는 막 그냥 서로 그 간증하라느냐고, 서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하느냐고. 그러니까 너무 저도 감동이 되고, 아, 하나님이 그래서 그러셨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오늘 성경에 오늘 2절로 3절에도 보면 주님께서 오늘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내가 뭐 한다? 안다. 그랬어요. 누가 알아요? 내가 안다. 내가. 여기서 나가 누구일까요? 이 목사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니에요. 누구요? 오늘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 분, 일곱 금촛대를 사이를 다니시는 그분이 아신다는 거예요. 아시고 그 다음에 3절 끝에도 뭐라고 그래요? 아노라 그래요. 안다.
내가 알고 내가 안다. 그럼 주님 뭘 아신다는 거예요? 오늘 2절과 3절엔 8가지를 주님이 아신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행위를 안다. 네 수고를 안다. 네 인내를 안다. 네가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걸 내가 안다. 네가 자칭 사도라되 아닌 자를 시험하여 그걸 드러낸 걸 내가 안다. 네가 잘 참은 것 안다. 내 이름으로 위하여 견딘 것도 안다. 네가 게으르지 아니한 걸 내가 안다. 이 참 어렵고 힘든 에베소 환경 속에서 저들이 하고 있는 일을 주님이 아주 낱낱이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에베소는 어디에? 소아시아의 항구 도시죠. 우상 숭배가 가득한 곳, 또 황제 숭배로 유명한 곳, 또한 신비 종교 마술 등이 성행하는 곳, 그런 곳이에요. 그런 곳에서 믿음을 지킨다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황제 숭배의 제사에 참여하도록 에베소 시민들을 동원하죠. 그때 믿는 사람은 황제를 숭배할 수 없어요. 황제 숭배하는 제사에 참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많은 불이익을 겪고 환난을 겪고 핍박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것, 주님께서 내가 안다, 내가 너를 알아 하면 8번이나 8가지 내용을 아신다고 얘기해요. 왜 8가지만 알겠어요? 주님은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아시죠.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착각합니다. 내가 나를 너무 잘 안다는 거예요. 나만큼 나를 아는 사람 없다고 생각하죠. 근데 우리는 내가 나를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 어떤 때는 깜짝 놀라죠. 내 안에도 이런 게 있었나? 나도 모르는 내가 있었네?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을 거예요. 부부간에도 그럴 거예요. 아니, 저 사람 저런지 진짜 몰랐다고. 저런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할 건데. 저런 게 있어. 몰라서 결혼했다고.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들이 있어요. 우리는 나라고 하는 나는 내가 아는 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는 나도 그 안에 있고요. 내가 모르는 나도 그 안에 들어있어요. 평생 8, 90년 살아도 내가 모르는 나가 있다니까요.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이 아는 나가 내 속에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나도 그 안에 있어요. 요게 다 합쳐져서 나예요, 나. 내가 나를 잘 안다고요? 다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알고 아노라 주님 얘기하시잖아요. 그 안다는 단어는요, 단순히 아는 단어가 아니고요. 이 안다는 단어는 모르는 것이 없어 아주 다 속속들이 알 때 그때 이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단어를 잘 모르니까 이 단어를 어느 때 쓰는 단어를 썼냐? 부부간에 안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거를 여기다 가져다 쓴 거예요. 왜? 이것보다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근데 주님은 부부간에 아는 단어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알아요.
아이고, 참 당신은 진짜 복에 겨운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런 아내를 만나서 삽니까? 이런 얘기를 들으면 뭐라고 그래? 한번 살아보세요. 왜? 모르는 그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부부만이 아는 게 있죠. 모르는, 남이 몰라도 부부는 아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아신다고 할 때 그 단어를 쓰는데 이보다 더 잘 안다는 단어가 없으니까 요 단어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만 안다? 이게 아니에요. 모르는 게 하나도 다 안다. 오늘 여러분들이 때때로는 답답한 일이 있죠. 아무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 주님은 뭐라? 내가 너를 알고 있다고. 에베소 교회 신자들이 마음속에 꿍꿍이를 가지고 그 환난과 핍박, 고난 중에 믿음을 지켜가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치는 거 주님이 내가 너 다 알고 있다. 주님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모든 걸 다 아시죠. 그래서 이번에 오사카 가면서 깜짝 놀란 게, 아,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제가 그곳에 학생들이 어떤 학생이 있는지 알겠어요. 왜? 학생들이 계속 바뀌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이 아픔하는 걸 알고 마음의 상처가 있는 걸 알고 고통당하는 걸 알고는 하나님께서 그거를 하나님이 만지고 또 회복하게 하게 하시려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미리 강의도 바꾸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설교도 바꾸도록 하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갈 때 우리 교인들 중에 그래. 목사님 가서 살살하고 오라고. 왜? 제가 목이 안 좋은 상태로 간 걸 아니까. 근데 가니까 하나님이 또 힘을 주셔서, 예. 그러니까 강의해도 은혜를 받아서 좋다고 그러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또 역사하셔서 너무 좋은 기사와 이적들이 주의 이름으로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예. 너무 좋고, 아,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보내셨구나. 그래서 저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의도 바꾸게 하고요. 하나님이 그곳에 또 일하시고 역사하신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은혜 받고 열심히 공부하려고 하고 막 하는 게 너무 좋아서 너무 마음이 감동이 돼서, 너희들 먹고 싶은 게 뭐냐? 내가 먹고 싶은 걸 내가 다 이번에 내가 쏘겠다. 이랬지. 점심도 준비하지 마라. 왜? 점심 준비하느냐고 막 또 수고하고 공부하느냐 막 하니까 점심도 이번엔 준비하지 마라. 그랬더니 피자하고 치킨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껏 먹어라 그냥 하죠. 그냥. 그래서 그랬더니 강의해서 은혜 받았다고 좋아하고요. 또 그냥 잔뜩 그냥 가장 먹고 싶은 건 잔뜩 먹게 해서 좋다고 그러고요. 예. 예. 그래서 참, 아, 하나님이 이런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시는구나. 예. 근데 그게 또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시키잖아. 저기가 가니까 우리 목사님 가서 쓰러지지 않고 또 잘하고 오라고 또 기도해 주니까 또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다 하시고 하나님 진행해 가시는 거죠.
예. 나머지 또 다른 얘기들은 오늘 오후에 기회 되면 오후에 할 테니까 오후에 좀 나오시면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오사카 신학교 얘기를 했지만 어느 한 신학교 하나 학생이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어 시험을 봅니다. 헬라어 시험 문제지를 보니까 세 문제가 나온 거예요. 1번 하고 헬라어 쭉 나오고 해석하라는 거예요. 2번 나오고 3번 나왔어요. 근데 시험 문제지를 딱 보다 보니까 이게 뭔 내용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해서. 그래서 이 내용이 알 수 없어서 그래서 한참 끙끙거리다가 답을 쓴 거예요. 아무것도 안 쓰고 백지를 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1번 답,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2번 답, 하나님은 이것도 다 아십니다. 3번, 이 3번 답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이렇게 써서 낸 거예요. 교수가 그걸 보고는 야, 이게 참, 이거 어떻게 채점을 매겨야 될지 곤란했죠. 그러다가 채점을 내야 점수가 나가니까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100점, 학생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0점 이렇게 했다. 하나님은 다 아시죠. 모르시는 게 없죠. 우리의 과거도 알고요, 현재도 알고요. 근데 사람하고 모르는 하나님이 더 뛰어난 게 뭐예요? 미래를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는 과거에 관한 것도 경험을 하고 다 지났어도 이걸 다 기억을 못해. 부분적으로 기억을 하죠. 현재도 다 기억하지 못해. 현재 내가 느끼고 있는 것만 알고 살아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한 미래까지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다고 그러는 거죠. 그게 얼마나 잘하냐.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시는 걸 잘 이해를 못하니까 너희 머리털을 너 세어봤냐? 몇 개인지 아느냐? 묻는 거예요. 그거 알 재간이 없어요. 오늘 여러분 중에 자기 머리털이 몇 개인지 아시는 분 계시면 제가 오늘 또 피자를 한번 쏠게요. 이거 알 수가 없어요. 왜? 어제 밤새도록 셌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 숫자가 맞느냐? 그거 안 맞아. 왜? 그 하룻밤 사이에 또 몇 개가 빠졌네? 또 새로 나온 게 있네? 이게 알 수가 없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것까지 다 아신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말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더 잘 아신다고 믿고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교훈, 그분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순종하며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내가 잘하고 있는 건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런데 오늘 4절에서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 그래요. 그것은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처음 사랑, 사랑 버린 것, 그것 내가 책망한다는 거예요.
오늘 믿음도 귀하고요, 소망도 매우 귀해요. 그러나 사랑은 더 귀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믿음도 꼭 있어야 되고 소망도 꼭 있어요. 왜? 항상 있어야 될 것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사랑이 없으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했습니다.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모든 거에 사랑을 덧입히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데 뭐예요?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근데 사랑을 잃어버렸는데도 사랑을 잊어버린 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사랑을 오늘 너는 버렸다고 주님이. 근데 오늘 처음 사랑, 우리 이에 대한 말을 하면요, 많은 사람들이 첫사랑을 생각해요. 연인들이 첫사랑할 때 첫사랑. 그러나 이 처음 사랑이라는 단어는 이보다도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높은 단어예요. 이 처음이라는 프로토스라는 단어는요, 첫째라는 의미가 있고요, 가장 오늘 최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가장 우선돼야 되고 가장 가치 있는 것, 이게 이 사랑을 너희가 버렸다, 잃어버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처음 사랑이 식어져도 우리는 일할 수 있고요. 처음 사랑이 없어져도 교회 안에 생활하는데 아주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사람은 몰라요. 사랑으로 하는지 없이 하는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주님은 다 아시고 있는 거죠. 이게 사랑 때문에 하는 건지 억지로 하는 건지 직분 때문에 하는 건지 체면 때문에 하는 건지 다 알아요. 예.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걸 아시고 말합니다. 이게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한 번 진리를 말할 때 두 번 사랑을 생각하라. 예, 사랑이 더 귀하다라는 얘기를 하죠. 요한 웨슬리도 얘기합니다. 오늘 성도들 간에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면서 성도들이 서로 북돋아가며 갈 때 뭐가 꼭 있어야 될 거냐? 사랑이 없으면 이거는 시험이 들게 되고 상처를 준다는 거예요. 교훈을 해도 사랑으로 교훈하면 이게 약이 되고 보약이 되는데 사랑 없이 하면 뭐예요? 잔소리 하는 거예요. 듣기 싫은 소리로 들려 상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오늘 전도하고 봉사 모든 게 꼭 사랑이 있어야 이게 온전하게 된다. 요한 웨슬리도 얘기했는데 그게 바로 성경이에요. 근데 에베소 교회가 이걸 잃어버렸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5절로부터 7절까지 보면 뭐라고 그래? 에베소 교회에게 회개하라. 어디서 내가 떨어졌는지 회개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라. 내가 너희 회개하지 않고는 내가 너에게 찾아가서 촛대를 옮길 거다. 촛대가 옮겨지면 어떻게 해요? 성막에서 성전에서 촛대가 옮겨지면 어떻게 될까요? 성전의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촛대를 옮긴다는 표현은 내가 거기서 떠나겠다 이 얘기와 같은 거예요. 네. 나와는 관계없는 곳으로 만들겠다 이런 것이 말씀이 되어집니다. 임진왜란 당시에 선조 임금이 이제 피난을 떠나죠. 피난을 가다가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데 생선을 구운 반찬이 나왔는데 그 생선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생선인데 이렇게 맛있냐라고 물었더니 예, 이 생선의 이름은 묵입니다. 그런 거예요. 근데 묵이라고 하니까 아니 이렇게 맛있는 생선을 그 이름이 너무 하찮다. 그러니까 이름을 좀 바꿔라. 가장 가치 있고 가장 맛있다고 하는 은어라고 이름을 불러라. 이렇게 맛있는 이 생선을 왜 묵이라고 하냐? 그 이름이 덜 좋으니까 이름을 은어라고 불러라고 하는 거죠. 그러고는 이제 왜란이 어느 정도 진정이 돼서 다시 궁궐로 돌아온 거예요. 이게 피난길에 먹었던 그 생선이 생각나서 그 생선 좀 가져와라. 그랬더니 요리를 해서 가져왔는데 아 이게 먹었는데 맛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시장이 반찬이라고 피난길에 먹었으니까 맛있을 수 있죠. 근데 맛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야, 이거 은어라고 그러지 말고 도루묵이라고 해라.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도루묵이 된 거예요. 근데 도로묵인데 도로묵, 다시 묵이라고 하라. 그렇게 한 건데 자꾸 말하다 보니까 그게 말이 바뀌어져서 도루묵이 된 거예요. 도루묵. 근데 우리는 뭐란 말, 어떤 말을 씁니까? 한번 얘기 따라합시다. 말짱 도루묵. 말짱 도루묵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속담처럼 그냥 이렇게 쓰죠. 말짱이 뭐예요? 속속들이 모두, 속속들이 전부를 말할 때 이 말짱이라고 그러죠. 의미가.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기리라. 이건 뭐예요? 지금까지 너희가 수고하고 애쓰고 견디고 참고 했던 모든 게 뭐예요? 말짱 도루묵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지금까지 아주 잘해온 것, 이건 잘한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마지막이 안 돼서 말짱 도루묵이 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0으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에 6으로 마친다면 이거 말짱 도루묵이에요.
처음에는 믿음으로 했는데 이제 믿음은 사라지고 체면 때문에 마쳤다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가룟 유다처럼 처음에 부름받을 땐 사도로 부름을 받았는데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팔아먹고 목매어 죽으면 이건 말짱 도루묵이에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자기의 재산을 주님께 드리겠다고 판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인데 거기에서 얼마를 떼어서 오늘 숨김으로 탐욕으로 인하여 오늘 망하게 된 것, 이건 말짱 도루묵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없을까? 마지막 때에도 여전히 있을 수 있으니 성경에 이런 인물들을 오늘 얘기해 놓은 걸 보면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일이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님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얘기하시죠. 이기는 자에게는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 여기서 이긴다는 게 뭐예요? 싸움을 잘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사랑을 잃어버렸던 것, 그것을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 이게 이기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에게 이긴다는 단어는 바로 이 말씀은 그겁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렸던 사랑을 어떤 영적 전쟁이나 영적인 하나님 희생을 가고 대가를 치고서라도 그 사랑을 쟁취하는 것, 다시 회복하는 것, 이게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사람에겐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겠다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열심히 해도 나중에 버림을 받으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처음에 영으로 시작했다고 해도 나중에 육으로 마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은 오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는가를 살펴봅시다. 교회에서 반드시 해야 될 5가지 기능이 있으니 그게 바로 뭐 예배죠. 그게 전도고, 그게 교제고, 그 다음에 훈련, 봉사, 5가지죠. 우리가 사명선언문을 통해서 매 주일마다 하는 거예요. 왜? 교회의 5대 기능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를 잘 한다고 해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성품을 사랑함으로 예배하지 않으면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고요. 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하는 것 아무것도 아니고, 교제도 교인들이 만나서 막 차를 마시고 잘한다고 해도 이 사랑 없으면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훈련 봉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사랑이 오늘 여러분에게 있는지, 이 사랑이 오늘 점점 더 식어져 가는지 아니면 점점 더 뜨거워지고 더 많아지고 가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에 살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은 곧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오는 믿음의 역사를 나타내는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이와 같은 걸 살피고 회복하고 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여러분에게 크고 놀라운 역사들을 일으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